뭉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미니 형이야.
오후 6시입니다.
우리 집으로 가자 이제. 비가 아주 많이 내리는 날입니다. 오늘 퇴근을 하고 아버지께서 강아지 한 마리를 구해놓으셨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인천으로 내려왔는데 아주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를 분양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차에 타서 데려갈 때는 엄청 낑낑거렸었는데 지금은 또 조용하게 가만히 잠에 빠져서 아주 조용한 얌전한 강아지가 되었습니다. 이름은 뭉이라고 지었는데 뭉게구름 할 때 그 뭉자입니다. 또 저희 집이 외자를 쓰기 때문에 이 아이의 이름은 최뭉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최뭉. 집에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혼나? 너가 너 사람 밥에 밥을 너 밥 먹었잖아 너 사료.
내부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갔다는 경고가 뜨자 천정에 달린 매일형 소방 로봇이 자동으로 출동합니다.
뭉이, 뭉아, 뭉아.
온도가 높은 지점에 1차적으로 소화 분말을 분사하고 이어 탱크 모양의 지상형 이렇게 온도 감지 케이블을 통해 통신구 내부 온도를 측정하고 이상 고온이 감지되면 천정과 지상의 소방 로봇이 자동으로 출동해 화재.
무한대 기호를 하고 최고이기를 기대합니다. MBN 뉴스 김태일입니다.
선수가 어제 입원 중이던 병원에서 돌연 숨졌습니다. 평소 팬들을 살뜰히 챙겼던 정재홍의 비보에 팬들의 추모가 이어졌습니다. 강용호 기자.
해가지고 물을 쳐야 돼요. 물을 치면은 얘가 꼭 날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날아가다가 영동이나 평지 같은 데 떨어지죠. 그러면은 다시 물을 친 다음에 떨어지는 치다가 떨어지면 수영을 해서.